지금 마인 강가를 걷고 있어요. 제가 어제 허리끈을 주고 온 다리입니다.
저 다리 아니야.
아, 그, 저 다리 아니래.
<laughs>
와!
어, 저거 많이 타.
패들 보트.
저런 거 많이 타.
우와! 이 동네는 고등어 케밥이 명물이라고 해서 한번 먹어보러 가겠습니다. 현금이 없으면 못 먹는다는데 여기 현지인인데 너 왜 돈이 없어?
어, 난 카드만 쓰니까 누가 요즘 촌스럽게 현금 들고 다녀.
고등어 케밥이 촌스럽네.
어, 어.
아, 이거 어디서 본 거다 했더니 건너편이었네요. 저 대성당이랑 저기 가면 이제 시, 시청 이런 거 있고 구시가지 있고 맞지?
어, 맞아.
구시가지를 지나?
독일에서 제일 도시적인 곳. 제일 모던한 장소.
독일인의 자부심이 묻어나는 대도심.
금융의 도시. 어?
<laughs> 친구한테 선글라스를 빌렸어. 이 그늘이 없어지니까 눈을 뜰 수가 없어. 지금. 야, 멋있다며, 힙하다며.
어, 힙한 거야, 이거.
심봉사 같잖아. <laughs> 아.
저기, 저기, 저기. 저, 여기가 샷이라고.
어, 여기 예쁘다. 어. 여기는 독일의 에이티엠 기계가 있는 은행인데요. 한국이랑은 다르게 에어컨을 안 켜주네. 어, 이제 일 분만 더 있으면. 돈! <laughs> 바이오. 왠지 건강한 이름 같아.
콜라 불고기.
아하. 여기는 독일의 편의점.
Das war's.
Ja, das war's.
drei Euro vierzig.
우리 로또 하나 사볼까?
einundachtzig und nee, einundsechzig und
선생님, 우리 일 유로짜리 하나 사면 안 돼요?
일 유로? 그래? 지금 갖고 있는 게 두 종류밖에 없대.
그럼 아쉬운 대로 천 유로 당첨되는 거 해볼까?
오케이, 오케이.
Danke schön.
Zweimal?
야.
어, 반짝반짝. 우와. 저기서 맥주를 사올 거예요. 맥주와 함께하는 짜잔! 로또 고르기 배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시작!
몇 장이야? 너 버려야 되는 거 아니야?
아직 일곱 장이야. 한 장 더 할 거니까 걱정 마.
아, 열받게 구네. 아, 진짜 미친 거 아니야? 개빡치네.
너무 재밌다, 진짜. One set, two set, three set.
아, 지금 나. 아, 이거.
<laughs>
자, 로또 가져가세요.
뭐 할까?
괜찮아요, 로또. 로또 제가 긁는 게 당첨될 거거든요.
어머, 어머, 여기 다 놀리고 있던 게 다 저장, 아이고, 아이고. 아, 이거 언행을 조심해야 되는데, 진짜. 자, 요 두 장 중에 어떤 걸 가져갈까? 어느 것을 고를까요?
<laughs>
알아맞혀보세요. 딩동댕, 코카콜라 맛있다.
맛있다.
그 다음 뭐지?
맛있으면 또 먹자.
맛있으면 또 먹어, 또 먹으면 배탈.
배탈나.
열칠로 끝나니까 내가 이거 가져갈게.
그래.
이거 우리 지금 긁어볼까?
어.
오케이, 오케이.
긁어보자.
그럴까?
저 비싼 유로 없나요? 비싼 동전 없나요?
동전 뺏기고 싶어? 어? 동전 뺏기고 싶어서 지금 이러는 거야? 나 보라고.
아.
내 십 센트 보라고.
아, 고마워.
오케이.
배려해줬구나.
오케이, 긁는다.
봤지? 일 번부터 천 유로예요, 천 유로.
말도 안 되는, 말도 안 되는. 아, 야, 탈락, 탈락.
당첨. 아니, 기다려봐. 세 개가 맞으면 되는 거 아니야?
안 맞잖아.
기다려봐. 아, 짜증나!
안 맞아, 너 탈락. 너 탈락.
나 탈락. 어! 잠깐만. 막 크리스마스 트리 있고 이러면 막 또 막 있는 거 아니야?
아, 웃기지 마. 탈락이야.
야, 인간적으로 일 유로는 돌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저희, 제가 독일까지 왔는데 오십 센트로 긁어서 그래.
야, 너 탈락.
한 판 더 할까?
어,
이번 판은 무슨 내기 할까? 안주 사올까? 고등어 케밥.
좋아. 그 다리 건너선 거 알지?
고등어 케밥 하나 주세요. 독일어로 뭐라고 하나요?
아, 또 이상한 거 사오는 거 아니야? 자, 알겠으니까 또 제가 먼저 할게요. 아, 정말 지겹다, 지겨워. 아, 이거 혹시 녹화되고 있니?
꼭 넣어드릴게요.
겸손한, 아, 겸손한 언행.
유후. 얼탱 겸손 어디 갔나요?
왜 얼탱.
셋.
짜증나게 하네, 정말.
나.
아, 나 한다.
Thank you, thank you.
It's your birthday, it's your birthday.
짜증나는데 벌써? 자, 너 몇 장이야? 수상해. 일곱 장 넘은 거 아니야?
빨리 scam, scam, scam. 축하한다.
저는 독일어를 못하니까요. 어쩔 수 없.
영화.
고등어 케밥이요.
아, 나가면
다녀오십시오. 고등어 케밥을 향하여.
재밌게 놀고 나중에 보자. 우리 집으로 와.
우리 한국에서 보면 되는 거야? <laughs> 우리 이거 버리고 갈 뻔했어요.
아니야, 야, 이거 아니야. <laughs> Nothing, nothing.
아이씨. 아이, 나 괜히 기대했네. 아니, 근데
아무짝에 쓸모없. 아무짝에 쓸모없.
독일 로또 글러먹었네. 여기 독일이 자랑하는 빌딩 숲에 들어왔어요. 저희는 쌀국수를 먹을 거고요. 프랑크푸르트.
독일 행복해. 고마워.
난 너가 와서 행복해.
그래.
코로나 동안 갤러리아 로고가 바뀌었고, 원래 여기 진짜 사람 텅텅 비었었는데 이제 다시 돌아왔지.
여기가 프랑크푸르트 일 등 쌀국수 맛집이라고 합니다. Hello, hello.
음, Flasche Wasser.
Passion fruits 맞네, 맞네.
내가 이거 되게 좋아해.
짠! 친구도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? 나도 찍을래. 그 초점 맞추느라고. 이렇게 하면 따라오나? 얘는 기다려. 여기 따라, 응, 따라가네, 따라가네.
어?
주, 주인 여기 있어요.
신기하다. 아, 이미 나를 고정을 시켰네.
어, 기다려봐, 기다려봐.
신기해. 이거 만져보겠다고.
아직 내가 그 쟤랑 안 친해서 그래. 조금, 조금만 기다려봐.
기알모, 기알모, 기알모.
조금만, 조금만 기다려봐. 내가 너랑 친해질 거야. 너무 웃긴다. 어, 야.
응!
Ohne Koriander. Guten Appetit.
Bon appétit.
자, 숙주를 반반 넣읍시다. 반 넣을게.
여러분, 독일에서 먹는 쌀국수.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.
네? 오징어 포케 저게 더 낫다.
Ah, da ist auch eine.
웃겨. 귀여워. 근데 의외로 직원들이 다 약간 현지인 느낌이야. 근데 여기가 지금 현지에서도 엄청 내가 난 떨어지는 것보다 내가 밥 먹는데 집중하는 사이에 누가 훔쳐갈까봐 주워갈 거야.
솔직히 저는 이제 유럽 사람들의 타인의 물건에 대한 이 배려 뭐 이런 거 못 믿겠어요.
배려가 있나?
이렇게 저녁까지 잘 먹고 hot place를 가기 위해 프랑크푸르트 시내로 이동했습니다. 제 구독자가 이백 명이 됐더라고요. 오늘도 해보라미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독일 hot place 영상은 조금 더 빨리 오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